여러분들 친구 있으시죠? 예, 다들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 아, 요즘 사실 친구 사귀기가 참 어려운데, 아, 뭐 사람들이 바쁘기도 하고 또 코로나 때문에 아, 친구가 있어도 만나지 못하는 또 그런 시간들을 여러분들도 겪었고 지금도 아직도 예, 겪고 있을 겁니다. 요즘처럼 또 친구가 이렇게 절실할 때도 좀 드문 것 같아요. 보고 싶은 사람들도 왠지 더 많아지는 것 같고, 어, 저에게는 그 좀 이른 나이에 세상을 떠나신 삼촌이 한 분 계셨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다니던 신학교를 이렇게 뛰쳐나와서 뭐 일반 대학교에 가서 좀 공부를 하고 싶다고 이제 뭐 삼수, 뭐 햇수로 치면 뭐 아마 삼수, 사수 뭐 그 정도 됐을 거예요. 아주 동생들이랑 이제 입시학원에서 이렇게 공부하고 있는데 어느 날 정말 그 낯선 그 남자 한 분이 학원 문 앞에 서 있는 거예요. 야구 모자를 쓰고, 또 하도 외모가 달라지셔서 살도 많이 빠지시고 또 핏기도 없이 창백하신 분이 야구 모자를 쓰고 학원 앞에 그 서 계시는데 그분이 저를 부르셨고, 그래서 제가 보니까 삼촌이더라고요. 그래서 삼촌 여기 웬일이시냐고 그랬더니, 아유 네가 고생한다고 해서 내가 너 보려고 왔지, 같이 밥 먹고 놀려고 왔지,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학원 수업 끝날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아, 저를 그, 그 당시에 패밀리 레스토랑, 예, 그 프라이데이라는 그, 예, 그 패밀리 레스토랑 데려가셔가지고 제일 비싼 메뉴 뭐냐고, 여기서 그거 너 사주고 싶다고. 그래서 그 이제 본인은 그 이제 항암, 항암 투병 때문에 막 머리카락도 다 빠지시고 또 뭐 제대로 드시질 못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한테 맛있는 거 너 먹는 거 보고 간다고. 그래서 이게 그러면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는데 그 삼촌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대휘야, 네가 친구를 앞으로 사귀려거든 정성을 다해서 사겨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친구에게 정성을 다하면 정말 좋은 친구를 많이 만날 수 있을 거야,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었습니다. 친구 그냥 사귀면 되는 거지 뭐 정성을 다하는 게 뭔가요? 친구를 어떻게 정성을 다해서 사귈까요? 제가 이렇게 물어봤더니 삼촌이 그런 말씀을 하세요. 아, 친구한테 라면 한 그릇을 끓여주더라도 아, 꼭 계란을 풀어라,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정성이라고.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친구들한테 정성을 한번 쏟아보라고 그런 말씀을 하세요. 사실 뭐 공부하라는 얘기는 많이 들었지만, 너 이렇게 살면 어떡하냐, 앞으로 뭐 할래, 뭐 이런 말은 많이 들었지만, 친구를 사귀는데 정성을 다해서 사귀라는 말은 그때 처음 들었거든요, 어른들한테. 근데 얼마 후에 그 삼촌 돌아가셨고요. 그 장례식에 제가 정말 슬퍼하면서 갔는데 정말 많은 친구들이 그 삼촌을 그리워하면서 그 장례식장, 그 장례식 그 기간 내내 장례식장을 지키면서 아, 삼촌하고 있었던 일들을 이런저런 얘기들을 그 삼촌 친구분들이 이렇게 하시는 아, 얘기들을 들, 들으면서 삼촌이 했던 말이 다시 생각이 났습니다. 라면에 계란 풀어라. 아, 그렇게 사셨던 분이시구나. 길지 않은, 어, 뭐 어쩌면 지금 제 나이 정도 되셨었을 것 같아요. 근데 길지 않은 삶을 사셨어도 정말 이렇게 귀한 친구들이 아, 함께하고 또 기억해주고 아, 그렇게 계시구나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 그 이후에 저도 아, 친구들한테 정성을 다하는 그 라면에 계란 풀어라 그 이야기를 어, 한동안 좌우명으로 삼으면서, 뭐 작은 저만의 좌우명으로 삼으면서 살아왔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언젠가는 그 명절에 혼자 자취하는 친구 자취방에 이제 찾아가는데, 뭐 뻔하죠. 뭐, 뭐 먹을 것도 없고 시골 내려가기 어려우니까 이제 그냥 혼자 이렇게 지내는데, 명절에 사람들도 만, 못 만나고 이제, 근데 제가 집에 선물 들어온 그 갈비 선물 세트를 예, 몇 개 이제 훔쳐가지고 <laughs> 냉동실에서 꺼내가지고 이제 가져갔어요. 근데 뭐 자취방에서 그 갈비를 뭐 어떻게 요리해 먹겠어요. 그래서 라면에 넣어서 예, 끓여 같이 끓여가지고 먹는데, 아, 뭐 국물 맛이 정말 일품이더라고요. 갈비 라면 여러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고기는 이제 덜 삶아져가지고 엄청 질긴 그 예, 고무 같은 고기를 같이 뜯으면서 갈비랑 라면이랑 예, 그렇게 먹으면서 야, 이것처럼 맛있는 명절 음식이 없다, 뭐 이렇게 얘기했던 기억이 나는데, 아직도 그때 그 친구들이 어, 저한테 밥 사주러 옵니다. 그때 네가 갈비라면 끓여줬던 게 생각이 난다, 뭐 그러면서. 예. 사실 친구들한테 뭐 내가 여기 있으니까 너 와라, 뭐 어디 뭐 좋은 데서 그냥 만나자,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저도 친구들 막 바쁘고 뭐 공부하느라 바쁘고 알바하느라 바쁘고 뭐 여러 가지 바쁘니까 그때 많이 친구들 찾아다녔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학교에도 찾아가고 일하는 데도 찾아가서 아, 같이 응원해주고, 그래서 당시에 이제 학생 식당이란 학생 식당은 정말 다 가봤던 것 같습니다. 맛있는 학생 식당, 예, 친구들이랑 같이 그렇게 가서 먹기도 하고, 그때 참 좋은 친구들을 많이 만났고, 아, 정성을 다하는 게, 사람한테 정성을 다하는 게 친구를 사귀는 거구나 라고 하는 걸 그때 생각했습니다. 여기에 지금 제 친구들이 <laughs> 있는데요. 예전에 한 십 년 전, 십오 년 전 만났던 친구들이고요. 그래서 찬-, 찬양 그 인도를 제가 해본 적이 없었는데, 그때 처음 뭐 예배 때 찬양이 필요하다고 해서 막 이렇게 여기저기 뭐 지금으로 치면 무슨 알바몬 이런 데에다가 올려가지고 아, 뭐 같이 예배 사역을 하실 분 누구 없으신가요? 뭐 이렇게 해서 찾았는데, 뭐 그때 우리 이 옆에 드럼 치는 우리 광석 형제가 뭐 전화가 왔어요. 그때 학생이었는데, 그래서 어, 뭐 구수한 부산 사투리로 뭐, 아, 이, 그 통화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어, 또 친구 없냐고, 또 같이 하는 친구 있으면 또 데리고 오라고, 우리 아무도 없다 그래가지고 한 명씩 데리고 와서 우리 동준 형제도 오고, 또 나중에 우리 기타 치시는 재용 형제도 같이 와서 같이 이렇게 한동안 예, 참 감사하게도 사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뭐 광석 형제 어노인팅에서 드러머로 섬기고 있고, 또 동준 형제는 예전에 티비에 나오는 거 봤어요. 네, 그래서 티비에 아, 그 무슨 키즈였죠? 슈퍼 키즈였나? 예, 거기에 드러머, 에, 저기 건반으로 꽤 높은 데까지 무슨 밴드 경연대회였는데 거기까지 올라가시기도 하고, 예, 또 우리 제이스 기타 우리 <laughs> 예, 재영 형제님도 가끔 유튜브로 예, 이렇게 만났었는데, 이렇게 같이 아, 정말 오래간만에 만나는 건데 하나님 안에서 또 찬양 안에서 만나니까 옛날 생각도 나고, 아, 옛날 정말 그 고막을 찢을 듯한 그 드럼 소리를 오래간만에 또 들어보니까 마음이 너무 좋아요. 예, 막 진짜 온 몸을 다 예, 드럼 소리로 한동안 막 울려주는 예, 그런 드럼도 <laughs> 들어보고요. 예, 이 좁은 공간에서 예, 너무 감사하고 너무 좋은 예, 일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근데 이 친구들이 아, 이렇게 정말 오래간만에 전화했는데 어, 재밌을 것 같다 그래서 다 왔어요. 예. 사실 친구들이 하는 일 중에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중심이 되어야 되는 일은 노는 거죠. 같이 뭐 공부하고 같이 일하는 게 아니라 친구는 놀 때 가장 빛나잖아요. 놀 때 가장 필요하고요. 예.
여기 이 친구들이랑도 예전에 예배 드리고 같이 뭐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고, 그때 뭐 전도사 시절에 월급 얼마 안 되는데 이 친구들은 더 가난하고 막 맨날 예, 머리도 못 감고 다니는 것 같고 막 그래가지고 <laughs> 예, 같이 밥도 사주고 그랬던 그런 기억이 나요. 근데 지금은 다 예, 뭐 아이 아빠도 되고 결혼하고 뭐 이렇게 또 계속 같이 주님 안에서 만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한데, 우리가 같이 논다는 건 정말 중요한 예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랑 친구가 되기를 원하세요. 다른 이방의 신들은 저 멀리서 뭐 수염 쓰다듬으면서 정말 큰 존재로 아래를 내려다보잖아요. 그리고 심판할 준비를 한 것, 하는 것 같은 무서운 분들인데, 하나님은 우리한테 친구가 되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세요. 같이 놀자고요. 나는 너와 함께 있는 게 너무 좋다고. 내가 뭘 잘하거나 예? 뭐 대단한 어떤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 그걸 이용하기 위해서 오신 게 아니라 그냥 네가 좋아서 네 친구가 되고 싶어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과 같이 노는 겁니다. 이게 노동이 아니죠. 노는 거예요. 주님과 같이 놀고. 그래서 저도 오늘 아침에 일어나는데 정말 마음이 많이 설렜습니다. 오래간만에 뭐 친구들 만나는 것 때문에도 설레지만 하나님 예배하는 것 때문에요. 아, 이렇게 정말로 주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신 게 감사드리고, 제가 언제까지 뭐 이렇게 이 찬양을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점점 뭐 눈도 침침하고 <laughs> 목소리도 잘 안 나오고 힘도 예전보다 딸려서, 예전엔 막 점프하면서 찬양했는데 지금은 잘 안 되더라고요. 허리도 뻐근하고 그래가지고 점프를 못하고, 사실 나는 주의 친구 뭐 이런 <laughs> 예, 좋으신 하나님 이런 거는 막 뛰면서 해야 되는데 <laughs> 지금 이제 나이가 들, 들긴 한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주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오랫동안 정성을 다하신 그 친구로 여기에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친구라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야고보서 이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하나님이 그의 친구가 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믿으면요, 하나님 우리의 친구가 되세요.
근데 그게 어떤 일이냐면 친구예요. 정말로 친구한테는 내가 엄마한테도 못하는 말을 막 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소돔과 고모라를 내가 지금 멸하러 가는 길이야 라고 아브라함한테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하셨어요. 내 친구한테 우리가 감출 필요가 없겠지. 내 친구니까 내가 말을 하는데 나는 지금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러 갈 거야. 그때 친구인 아브라함이 하나님한테 그 심판을 의인 열 명만 있어도 그 심판이 없게 해달라고 하나님을 막아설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친구였기 때문입니다. 신과 인간의 관계였다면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고 하면 그냥 그렇게 끝나는 거죠. 근데 친구니까 하, 좀 말릴 수도 있고 같이 얘기할 수도 있는 거죠. 지금 이 시대는 하나님의 친구가 필요한 그런 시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 여러분 뭘 잘하시고 뭐 성공하시고 그래서 많은 열매를 맺으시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나랑 같이 놀자. 그래서 찾아오신 그 주님을 우리 이 시간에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주님, 저도 주님의 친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그렇게 소망하시면서 같이 잠깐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